최태원 회장은 노소영과의 이혼소송 2심 판결에서 4가지를 부정당했습니다. 동거인 김희영이 이혼에 관여 안 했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법원은 부정을 했고요. 이혼 당시부터 부정행위를 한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승계상속은 재산 분할이 안 된다라는 주장에도 법원은 부정했습니다. 20년 이상 혼인생활로 노소영의 기여를 인정한다. SK 주식은 부친 최종현으로부터 형성된 것이라는 주장에도 노태우 자금이 유입되었고 큰 기여를 했다라면서 부정을 했습니다. 주식은 다른 재산과 구별을 해야 된다라는 주장에도 대법 판례상 분할 구분 못한다라고 반박을 하면서 최태원에게 최소 십수년 동안 부정행위를 했지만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면서 오히려 꾸짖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고로 항소심 재판부가 노관장의 손을 번쩍 올려주면서 노관장이 김희영을 상대로 제기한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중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상간녀 소송으로 이어지는 건데 최태원과 노소영의 이혼 소송전이 노소영과 슬하의 자식들 밥그릇을 위한 재산 분할 싸움이었다라고 한다면 다음 소송은 내연녀인 김희영과의 전면전이고요. 여자 대 여자로서 본처와 상간녀의 싸움이고, 즉 가정을 지키려는 자와 가정을 파괴하려는 자의 싸움으로 위자료의 규모는 30억 원입니다. 최태원이 2심에서 패배하는 바람에 김희영 입장에서는 매우 불리한 조건이 조성이 되어버렸고, 현재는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의 1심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며 선고 기일은 오는 8월 22일입니다. 두 달 뒤에 1심 최종 선고가 나온다. 사실 노소영과 김희영의 관계는 너무나도 공론화가 이미 되어버린 사건입니다. 여론재판에서는 노소영이 압승을 해버렸고 최태원과의 재판에서 또한 노소영이 2심에서 판을 뒤집는 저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김희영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올 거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김희영이 이겨버리는 이변을 연출한다면 대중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리고 재판부는 쏟아지는 화살을 감당할 수 있을지, 결과는 두 달 앞으로 다가왔다. 이 와중에 6월 27일인 어제 여성동아에서 단독으로 김희영을 인터뷰를 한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아쉽게도 인터뷰 내용의 99%는 김희영이 현재 추진하고 있는 전시회와 관련된 내용이고, 마지막에 짤막하게 김희영의 근황을 인터뷰로 들을 수가 있었는데, 김희영은 본인의 SNS에 일상과 전시 관련 게시물을 올리면서 소통을 이어왔던 적이 있는데 최태원 회장의 이혼 항소심 결과가 나온 이후로는 일절 활동을 멈춘 상태라고 하고요. 김희영은 말합니다. 본인을 향한 오해와 비난의 시선을 잘 알고 있다. 다만 지금은 때가 아니다라는 말을 여러 번 언급하면서 언젠가는 궁금한 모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향후 행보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도 덜 미워하고 덜 분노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여러 도구를 통해서 하고 싶다 라는 김희영의 인터뷰 내용이었고요. 본인을 덜 미워해달라라는 메시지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대중이 김희영님을 덜 미워하고 덜 분노하기 위해서는 가정을 파괴한 부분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랑 SK 최태원 회장의 재산에 대한 미련을 버리는 게 지금 상황에서 김희영님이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닐까. 대중의 미움이나 분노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도 조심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인터뷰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나 여러 가지의 상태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었던 여성 동아의 인터뷰였다. 2심 판결 이후로 SNS 활동 중단은 매우 유의미하다. 김희영이 느끼는 오해와 비난의 시선에 대한 부담을 실감할 수가 있는 인터뷰였고요. 특히 미움이나 분노에 대한 고민이 깊어진 김희영 씨의 마음을 알 수가 있었던 인터뷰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판결을 기다리는 소송 와중에 최태원 측에서 노소영을 고소한 사건이 있었는데, 작년 11월에 위자료 소송의 첫 변론 준비 기일에 노 관장 측에서 최태원 회장이 김희영에게 쓴 돈이 2015년 이후로 보더라도 1,000억 원이 넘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주장을 했고, 이 주장을 노소영 측 변호사가 전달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김희영이 입장문을 통해서 노 관장 측에서 현행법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악의적인 허위사실 공표를 통해 마치 자신들의 허위 주장이 사실인 것처럼 밝히고 있다라는 반박에 이어서 최태원 측에서도 마치 증거를 통해 확인한 것처럼 허위 사실을 적시했고 사실관계를 교묘히 왜곡하여 허위 사실을 퍼뜨려 왔다라면서 노소영 측 변호사를 형법, 가사소송법, 금융실명법 위반 혐의로 서울 서초경찰서에 고소장을 제출했다라고 합니다. 사실상 노소영 측에서 김희영을 저격을 한 것이었는데 최태원이 나서서 흑기사를 자처한 사건이고요. 이런 식으로 김희영을 비호하는 최태원의 무리수 때문에 국민들이 더욱더 노소영님 편에 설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자식들조차도 일방적으로 엄마 편을 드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식들은 엄마를 위한 탄원서를 제출했던 바가 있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김희영에게 1천억 원을 제공했다라는 게 가능할 법도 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김희영의 TNC 재단에 최태원이 5년 동안 기부한 돈이 확인된 것만 113억 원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확인이 된 것만 113억 원. 근데 거기다가 재단을 설립하고 또 운영하는 비용도 있고 또 최태원 측에서 제공해준 부동산 내용도 기정사실이잖아요. 싸이 아버지가 운영하는 SK 하이닉스 납품회사 DI를 통해서 김희영에게 넘겨준 한남동 부동산이랑 버가야 인터내셔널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김희영의 명의로 넘겨준 아펠바움 부동산도 확인이 된 재산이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돈까지 다 합치면 1,000억 원이 될 수 있을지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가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또 루머에 의하면 김희영 전 남편에게도 이혼의 대가로 거액의 금액이 전달이 되었다라는 그런 루머가 있는데, 강남에 선경건설이 지어준 건물이 있다라고 하고, 루머가 사실인지는 조사를 해봐야 알겠죠.
금수복국 옆에 빌딩이 있는데 그 빌딩이 원래 신안군 소유였는데 그게 SK가 선경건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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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경건설이 여기다 빌딩을 지어줬죠.
빌딩을 지었는데 그게 그 김희영의 전 남편의 아버지가 소유자로 지금 돼 있다.
네. 네.
어쨌든 확인이 된 것만 이미 몇백억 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괜히 1,000억 원이라는 숫자가 나온 것은 아닌 것 같고, 최태원 측의 고소가 허세인지 이것을 따져보는 것 또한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다. 과거에도 유의미한 소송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는 김희영이 완승을 했었기 때문에 더욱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는 건데, 노소영과 김희영이 직접적으로 맞붙은 건 아니고 노소영의 절친으로 알려진 60대 주부 김모 씨가 주인공입니다. 노소영을 지원 사격했다가 패소를 한 인물인 것이고요. 김모 씨가 2016년 초에 인터넷상에서 주부 카페를 개설한 뒤에 카페 회원들에게 최태원과 김희영에 대한 허위 루머들과 가짜뉴스를 올리게 하고 악플을 달라고 선동을 하였다라는 것이고, 다 팩트로 인정된 사건입니다.
이렇게 수년간 김희영 관련 악플을 달다가 검찰에 기소가 되었고요. 근데 기소가 된 상황에서 선임한 변호사가 바로 노소영의 친인척 관계인 이모 변호사였다라는 겁니다. 노소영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김 씨가 이런 짓을 하진 않았겠죠. 중요한 것은 재판을 받는 와중에도 집요하게 김희영 관련 악플을 달았다라는 겁니다. 결국 2019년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실형 8개월 및 집행유예 2년의 유죄 판결을 받았고요. 치명적인 것은 민사소송에서도 패소를 하면서 1억 원 손해배상 판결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재밌는 사실은 김모 씨만 유죄랑 배상 판결을 받은 것이 아니라 김모 씨랑 함께 활동한 악플러들 8명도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고 7,300만 원의 배상 판결을 받았는데 이때 변호사가 그 유명한 강용석이었다라고 합니다. 지금의 상황을 만들기까지 노소영 측의 공격과 쓰라린 패배에 대한 유의미한 이력이었고요. 김희영은 이런 승전 이력이 있다 보니까 소송 와중에도 김희영이 SNS를 하고 전시회도 여유롭게 했었던 것이고 김희영에 대한 루머를 퍼뜨리는 사람들을 능동적으로 신고하는 작업을 벌였다라고 합니다. 이 와중에 김희영님께서 직접 F킬라를 신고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F킬라 영상에는 허위사실이나 악의적인 비방은 없었고 공공의 이익과 알 권리에 대한 팩트에 기반한 내용이었을 뿐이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서 판은 완전히 뒤집혀 버렸다. 최태원과 노소영 그리고 김희영의 관상에 대한 기사도 있는데 먼저 최태원을 보면은 복을 지닌 관상이라고 합니다. 주로 돈과 관련된 복이고 생명력은 길다고 하나 다만 생명력에도 유효기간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유효기간이 끝나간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부분이고요. 재벌일수록 자택의 변화가 생기면 흥망의 기로에 선다. 최태원은 김희영과의 보금자리를 새로 마련했고 고로 자택의 변화가 있었던 겁니다. 이 글을 쓰신 분이 가까운 지인들에게 최태원과 SK의 앞날에 대해서 수차례 우려를 표한 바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번 이혼 소송에서 크게 패한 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하고요. 최태원 회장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목소리라고 합니다. 목소리 때문에 사업이 위기를 맞게 되고 추진했던 일도 공연불처럼 물거품이 되기도 한다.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한다라고 합니다. 본인이 바람폈다가 최악의 상황이 된 것은 억울한 상황이라고 볼 수 없는 부분이죠. 이 관상가님이 2심 판결이 나오기 전에 만약 이런 예언을 하셨다면은 영험함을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기사의 날짜는 판결 이후인 것을 미루어 재미로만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명당의 힘을 빌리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최태원은 SK를 지키기 어려운 환경에 연속적으로 노출이 될 것이다 라는 다소 오컬트스러운 멘트를 끝으로 최태원의 관상을 풀이해 주셨고요. 사실 노소영이란 김희영의 풀이에는 대단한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노소영 관장은 머리가 좋은 관상이고 일처리가 야무지고 결단력도 지니고 있고 사업도 잘할 것이다. 단 노소영은 덕이 부족한 관상이다. 노소영의 키워드는 바로 인색이라고 합니다. 세간에서는 남편 때문에 안쓰럽지만 인색하고 차가운 면이 있다라는 평이 뒤따른다라고 합니다. 관상에는 마른 나뭇가지처럼 정이 메마른 모습이 보인다. 이 글을 읽은 후에 기분 탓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제 눈에도 그런 면이 조금 보이긴 합니다. 뭔가 메마른 모습의 노소영 관장님의 모습은 뭐 다이어트를 잘해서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메마른 모습이 제 눈에도 보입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데 이 부분이 매우 우려스러운 부분이고요. 현재는 내연녀 문제로 노소영에게 여론이 매우 우호적인데 그러나 이혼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노소영의 인품을 있는 그대로 대중이 평가를 할 것이다. 대중의 평가가 지금이랑은 조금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악플 사건이랑 또 언론 플레이를 사주한 행동 역시 부메랑처럼 되돌아올 수 있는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버지의 업이긴 하지만 노태우의 업이긴 하지만 정경유착도 결국 노소영님이 감당해야 될 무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시대에는 잘 넘어갔지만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시대에서는 치명타가 되고도 남을 만한 시대 정신을 관통하는 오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정경유착이라는 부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소영은 결국 민심을 얻어낼 수가 있을까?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희영입니다. 매력적인 인물이라고 하고요. 무엇이 중헌지를 알고 있는 여자다. 아무거나 마냥 노력하는 인물이 아니다. 철이 들기 전과 철이 든 후가 완전히 다른 인생이 될 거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철이 아니고 이혼 전과 이혼 후에 완전히 달라지는 게 아닐까. 그리고 소송 전과 소송 후에 또 한 번 달라지겠죠. 암흑 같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김희영 관상에는 외로움이 많다. 전 남편과 살았을 때도 외로움이 함께 했다라고 합니다. 그 외로움을 없애지 않는 한 최태원 회장과 결혼한다고 해도 불안한 동거가 될 수가 있다 라는 풀이를 끝으로 백재권 글로벌 사이버대 특임 교수님의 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